새해에는 국립공원 문화재 관람료를 비롯한 불교계 해묵은 현안이 해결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불자들은 새해를 맞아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고 무엇보다 경제 회복과 남북 평화를 희망했습니다.
낙산사와 화암사, 휴휴암 등 강원도 동해안 지역 사찰에는 해맞이와 템플스테이를 위한 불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구례 화엄사와 해남 대흥사, 여수 향일암에서도 불자들의 해맞이 수행정진이 계속됐습니다.
국회 정각회장을 지낸 자유한국당 정갑윤 의원은 불교가 인내하고 배려하는 정치를 가르쳐 주었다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해 한반도 평화에 대한 전망을 이각범의 화쟁토론에서 짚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국립공원 문화재 관람료를 비롯한 불교계 오랜 현안이 해결의 전환점을 맞을지 주목됩니다.
사찰 세금과 관련한 법령 개정과 고속도로 사찰 안내 표지판 문제 등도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범 이 년 차에 접어든 원행스님 체제의 조계종 집행부는 정부 전통문화 정책의 근본적인 변화를 적극 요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가운데 국립공원 내 사찰이 징수하는 문화재 관람료가 최대 쟁점으로 꼽힙니다.
국립공원 입장료가 일방적으로 폐지된 이후 우리 종단은 지난 십여 년 동안 지속적으로 문화재 보호법에 의거하여 징수하고 있는 문화재 구역 입장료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정부의 정책을 건의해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문화재 관람료 문제는 조계종이 정부를 상대로 협상을 벌일 올해 일 순위 핵심 종책입니다. 전통문화 계승자로서 불교가 갖고 있는 위상이 편향된 정부 정책에 의해 더 이상 훼손돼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종단은 국립공원 내 사찰을 실질적으로 관리하는 전국 교구본사와 손을 잡고 올해 초부터 강경 대응에 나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부서회의만 해도 가능할 내용을 아직도 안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생각이 없거나 문화재 인식 자체가 아예 결여돼 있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어, 집행부에서도 항의해 줘야 되고요.
조계종은 문화재 관람료 문제 외에도 사찰이 내는 세금이 증가하게 되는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 추진과 고속도로 사찰 안내 표지판 철거 문제에도 강력한 개선의 목소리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불교계 스스로 전통과 유산의 발전적 계승을 정책적으로 담아내는 작업에 착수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은 전통문화의 보존과 계승의 핵심 주체로서 전통문화 자원이 국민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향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원행 스님이 공약사항으로 담았던 불교문화창달위원회 출범도 연초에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종은 또 대국민과 종도들의 신뢰 회복을 위한 혁신 과제 마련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국 불교 최대 종단 조계종은 전통 문화를 굳건히 지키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시대적 과제를 안고 새해를 맞았습니다. 기해년 새해에는 정부의 전통문화 정책이 전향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불교계 안팎에서 전방위로 울려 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
기해년 새해 불자들은 사찰을 찾아 부처님 전에 절을 하고 기도를 올리며 마음가짐을 새롭게 다졌습니다. 개인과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고 경제가 살아나고 남북 평화가 자리 잡기를 희망했습니다. 류기환 기자가 불자들을 만났습니다.
새해 첫날을 사찰에서 맞이한 불자들. 옷깃을 파고드는 추위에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한다는 기쁨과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씨씨? 음, 이제 야, 이제 애인도 생겼으면 좋겠고, 아니면 <clears throat> 아, 뭐 이제 음, 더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소망은 뭐 이제 뭐 살, 다이어트도 성공해 보는 것이고, 또 그리고 어, 다이어트도 성공해 보고, 그 이제 운전면허 이제 자격증도 좀 많이 좀 따보고 싶네요.
올해가 지난해보다 더 나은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어려울 때 함께 할 수 있는 지인들, 어려운 거 옆에서 복돋아주는 지인들, 가족들, 그런 거에 좀 더 따뜻함을, 따뜻함 위주로 볼 수 있는, 이제 어려울 때일수록 함께 도와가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laughs>
새로운 출발점에선 이들은 부푼 꿈으로 가득합니다.
고등학교 삼 년 내내 항상 좀 심려를 많이 끼쳤는데 진짜 대학교 가서는 더 이상 불편한 일 없게 제가 좀 더 잘할 것이고 부모님한테 효도 잘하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각자의 소망을 마음에 새기면서 잊지 않고 발원하는 것은 가족의 건강입니다.
저기 조계사 주지스님으로 다 비롯해서 많이 많이 건강하고 복덕 주시면 좋겠고요. 어, 올 한 해도 제 건강하고 저희 아들 둘 다 건강하고 남편도 건강하고 그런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느 때보다 힘들고 걱정이 많았던 지난해를 돌아보며 새해에는 경기가 살아나고 일자리가 늘어나기를 바라는 마음도 가득했습니다.
경제라는 것이 뭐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고 또 뭐 좀 지난번이 좀 안 좋았다는 여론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런데 내년 되면 이제 뭐 정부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니까 좋은 결실을 맺지 않을까 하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남북관계가 한층 진전돼 한반도 평화가 정착되기를 희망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먹고 사는데 큰 걱정은 없지만은 북한 동포들을 생각하면 하루빨리 정말 우리 민족의 숙원인 통일을 빨리 이루어야 되겠다고 하는 새로운 소망이 내년에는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불자들은 지난해 힘든 시기를 맞았던 한국 불교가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 예전의 위상을 회복하길 바라는 마음도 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많이 시끄러웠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저희 이제 조계사의 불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어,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 어린이집이 새로 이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어, 어린이 불자들이 많이 이제 부처님 품 안에서 많이 성장했었으면 좋겠고.
일월 일일 서울 도심에서 만나본 시민과 불자들은 한결같이 작은 희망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무엇보다 새해에는 경제가 나아지고 남북관계가 더욱 진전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조계사에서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
조계종 제오 교구 본사 속리산 법주사는 어제 기해년 새해 해돋이 행사를 봉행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속리산 수정봉에서 열린 해맞이 행사에는 사부대 중 백여 명이 참여해 새해 첫 일출을 감상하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어 불자들은 사찰로 내려와 가족 건강과 국가 발전 등의 염원을 적은 소원지를 부처님 전에 올리며 간절히 발원했습니다. 법주사 주지 정도 스님은 기해년은 부처님의 가피로 정치와 경제 등 모든 분야가 안정을 되찾는 한 해가 될 것이라며 기도와 수행으로 정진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기해년 년도에 하면서 지난 과거에 오늘 올라서 가지고 기해년 이천십구 년도에 해맞이를 지금 하면서 지난 과거에 뭐 좋지 않은 기억이 있으면 모두 놓고 이천십구 년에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자는 의미가 이래 해맞이입니다, 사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운하고 이 기운이 이천십구 년도 일 년 동안 살아가는 마중물이 되는 기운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모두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새해 첫날 일출 명소인 강원 동해안 지역 사찰들은 많은 인파 속에서 해맞이 법회와 템플스테이 등을 진행했습니다. 낙산사와 화엄사, 휴휴암 등에서 맞이한 새해 표정을 춘천 BBS 김충현 기자가 전합니다.
새해 첫날이 얼마 남지 않은 늦은 밤, 대표적인 관음도량 양양 낙산사에는 보람찬 무술년을 보내고 희망찬 기해년을 맞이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모였습니다. 세밑 한파에도 한마음으로 모인 사부대중은 희망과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기해년 새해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기해년 일월 일일 영 시, 수많은 불자들과 관광객들의 힘찬 외침과 함께 모두의 염원을 담은 종소리가 장엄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나라는 태평하고 남북은 화합하여 칠천만 결의 모두의 가슴에 새로운 꿈과 희망이 깃들기를 여기 모여 계신 여러분들께 함께 기원드립니다.
낙산사 새해맞이 타종식에 동참한 사부대중은 줄지어 기다려 희망의 종을 울린 후 법당을 찾아 참배를 하고 탑돌이를 하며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전 직장에서 퇴직을 했는데 다른 새로운 또 직장을 찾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 더 건강하고 부처님의 가피가 온 또 우리나라에 함께 하기를 기원을 했습니다.
동해안 최북단 미륵도량 고성 금강산 화암사 미륵전에도 동해 해맞이를 위해 많은 이들이 함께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어두운 동해 바다를 바라보며 불자와 군 장병 등 많은 이들은 모두에게 희망이 될 기해년 첫 일출을 기다렸습니다. 미륵부처님이 굽어보고 계시는 동해 저 멀리 붉고 힘찬 기운 가득한 해가 떠오르고 저마다 경건하고 차분하게 마음 깊이 간직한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했습니다.
저희 아이 둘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기도했어요. 올해는 좀 더 많은 저희 불자들 포교를 하고 싶고요. 예, 신행활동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동해안 일출 명소로 꼽히는 양양 휴휴암도 기해년 새해를 맞아 철야 기도 정진과 해돋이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동참한 수많은 불자와 관광객은 철야 정진을 하며 무술년을 돌아보고 새해 첫 해돋이를 바라보며 기해년 새해가 희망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BBS 뉴스 김충현입니다.
전남 지역 불자들도 산사에서 떠오르는 해를 맞이하거나 사찰에서 수행정진을 하면서 새해 첫날을 보냈습니다. 조계종 십구 교구본사 화엄사에서 열린 타종식은 장관을 이뤘고 땅끝마을 해남 대흥사와 관음기도도량 여수 향일암에서도 불자들의 환희심으로 새해를 맞았습니다. 광주 BBS 진재훈 기자입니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 새벽을 여는 우렁찬 범종 소리가 민족의 영산인 지리산 자락에 울려 퍼집니다. 환호성이 터져 나오고 저마다의 소원들이 새해 이루어지기를 발원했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뜻깊게 어, 한 해 끝내고 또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한 해 이제 맞아서 가족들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뭐.
지리산 화엄사 범종루에는 옷깃을 파고드는 샘이 추위에도 제야의 종소리를 듣기 위해 사부대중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마다의 표정에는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맞이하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화엄사는 타종식에 앞서 송년법회와 탑돌이를 펼치며 쉼없이 달려온 지난해를 정리했습니다.
기해년 새해에는 어, 복돼지 해인 만큼 많은 분들이 행운과 복덕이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또 더불어서 우리 국민의 모든 큰 행복인 남북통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참석 대중들은 타종 행사를 마치고 사성암으로 이동해 새해 첫 일출을 감상한 뒤 떡국 공양을 나눴습니다. 이 밖에 여수 향일암과 순천 송광사, 해남 대흥사, 고창 선운사 등 호남권 주요 사찰에서도 다채로운 새해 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생명과 평화의 기운이 가득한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 힘차게 솟아오르는 태양을 맞이하며 희망찬 한 해를 서원했습니다. BBS 뉴스 진재훈입니다.
경남 통영 지역 불교계는 이천십구 년을 자비나눔으로 시작했습니다. 통영시 불교사암연합회와 통영불교신행단체연합회 등은 통영 용화사에서 열린 제야의 종 타종식에서 성금 오백만 원과 백미 백 포를 통영시에 기탁했습니다. 성금과 성품은 사암연합회와 신행단체연합회 용화사가 이웃돕기를 위한 새해맞이 소망등 달기 행사를 통해 마련했습니다. 성금 전달식에서 통영불교사암연합회장이자 용화사 주지인 종묵스님은 새해 소망등 달기의 정성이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회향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BBS 뉴스가 마련한 연중 기획보도 불심의 정치를 말하다 순서입니다. 정가의 현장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있는 정치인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순서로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을 최선호 기자가 만났습니다.
정치권의 대표적인 불자 의원 정갑윤 의원은 우선 기해년 새해 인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서상운집이라고 상스러운 기운이 구름대같이 몰려든 한 해. 더 지금 현재 우리가 어려울 거라고 보거든요. 우리 사회 현상을 경, 정치, 경제, 뭐 외교 어느 거 할 것 없이. 그러나 정말 그런 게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 구름 그치듯 그쳐서 좋은 기운이 우리 주변에 모여들도록 기원할.
울산의 포교당 해남사를 놀이터 삼아 뛰어놀며 유년 시절을 보낸 정갑윤 의원. 지금도 틈날 때마다 여러 사찰의 템플스테이에 참가하며 신행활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 그 독실한 그 불자들과 함께 지난 시월 초에 그 양주의 오봉산 석굴암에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고양시의 그 흥국사 그것도 갔다가, 그래서 스님들하고 대화도 하고, 그걸 매년 지금 매년 되풀이하고 있죠.
오선 의원이 된 지난 이십여 년의 세월 동안 정치권의 모진 풍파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잡아준 것도 역시 불교였습니다.
그 인내의 정치, 배려의 정치, 그게 바로 불교에서 나오지 않았나. 그건 불심에서, 불심에서 나오지 않았나. 제가 오늘 최다선 의원이 되고 여기까지 오리라고는 주변 사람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 원천이 어디냐? 우리 불교에서 인내하고 배려하고, 네, 그런, 그런 게 막 제가 오늘날 정치하는데 큰 힘이 됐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회 불자의원들의 모임 정각회 명예회장인 정갑윤 의원은 지난 이천십오 년 한상균 전 민주노총 위원장이 조계사에 은신했을 당시 경찰의 불교계의 입장을 적극 전달하며 물리적인 충돌 없이 사태가 원만히 마무리되도록 중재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는 지역구인 울산 백양사에서 참회와 선전의 뜻을 담아 천팔십 배를 올리던 중 쓰러진 일화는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정갑윤 의원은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그동안에 보시바라밀을 직접적으로 실천해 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미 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되고, 지금도 매월 세비에서 약 한 십 퍼센트가 공동 모금에 기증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정치의 어떤 그 출발점입니다. 제가.
불교 공부를 깊이 하지 않았다며 몸을 낮추는 국회 최다선 불자 의원의 내면에는 수행자는 겸손해야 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기해년 새해 벽두, 정갑윤 의원은 법명인 덕음처럼 큰 울림을 주는 정치인이 되길 쉼없이 발언했습니다. BBS 뉴스 최선호입니다.
새해에는 무엇보다 경제가 살아나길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이 가득한 가운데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한 정부 지원, 연금 지급 범위 등이 확대됩니다. 하지만 각종 공공요금의 인상이 예고되고 있어 서민 가계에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해 달라지는 경제제도와 정책, 유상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적용되는 최저임금은 팔천삼백오십 원, 지난해보다 팔백이십 원, 십 점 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우려되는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인건비 부담을 덜기 위해 정부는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범위를 확대합니다. 월급 이백십만 원 이하 근로자를 고용한 삼십 인 미만 사업주에게 근로자 한 명당 매달 십삼만 원씩, 오 인 미만 사업주에게는 십오만 원씩 지원합니다. 오는 삼십일 일부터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자영업자에게 카드 우대 수수료율이 적용됩니다. 해당 자영업자들은 평균 일 퍼센트대 후반의 수수료를 적용받게 됩니다. 정부는 해당 가맹점들이 수수료 절감 효과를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카드사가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은 소비자에게 돌아가는 부가 서비스를 축소하거나 카드 연회비를 인상하는 것입니다. 네. 이 두 가지 방안을 강구할 경우에 신용카드 이용은 감소할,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소비자가 신용카드를 덜 사용하면 결국 소비를 덜 하게 되고 결국 가맹점의 매출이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복지 분야를 보면 만 오 세까지의 모든 어린이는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월 십만 원의 아동수당을 받게 됩니다. 삼월부터는 청년 구직자들에게 월 오십만 원의 취업 준비 비용이 육 개월간 지급되고 사월부터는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인 어르신에게 최대 월 삼십만 원의 기초연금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줄줄이 인상되는 공공요금은 서민 경제에 부담이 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서울과 광주, 대전, 울산에서 이미 택시 기본요금이 올랐고 삼월 이후로는 경북도 오를 예정입니다. 버스기사 추가 고용과 유류비 상승 때문에 고속 시외버스와 시내 농어촌 버스 요금도 설 연휴를 전후해 인상될 전망입니다. 한편 정부가 발표한 구일삼 부동산 대책도 새해부터 적용됩니다. 공시가격 구억 원을 초과하는 일 주택 보유자와 공시가격 육억 원을 초과하는 다주택 보유자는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최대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인상됩니다. BBS 뉴스 유상석입니다.
북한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는 이천십팔 년에 이어 이천십구 년 새해 정국을 좌우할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김정은 위원장 서울 답방 실현 등을 두고 새해 초부터 펼쳐질 남북관계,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을 것이란 게 전문가들의 분석인데요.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서 한반도 문제를 전망했습니다. 김복래 기자가 전합니다.
BBS 이각범의 화쟁 토론에 나타난 전반적인 기조는 지난해의 드라마 같은 상황 진전에도 불구하고 북핵이 상존하는 상황에서 실질적인 평화는 이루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진행자인 이각범 대한불교진흥원 이사장은 북핵 실험 중지와 한미 연합훈련 중지로 중국이 제안했던 이른바 쌍중단이 이루어진 셈이라면서 향후 회담 진전을 위한 조건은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북한이 생각하는 전쟁의 위협이 없어질 때까지는 핵무기를 포기하지 못하겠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그 단초가 되는 비핵화의 진정성을 북한이 아주 허심탄회하게 보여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패널로 출연한 임성준 전 청와대 외교안보수석과 김근식 경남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비핵화 절차를 둘러싸고 북미 간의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다면서 만만치 않은 상황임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의 진정성이 어느 정도인지 전략 전술적 의도를 잘 짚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거의 지, 저기 진전이 없었다. 그 미북 간의 실무 협상조차 지금 개최되지 못한다.
네. 네.
이런 것을 볼 때 아직은 어, 상황이 만만치 않다. 북한의 어떤 그 전략적, 전술적 어떤 그 의도를 우리가 잘 짚어봐야 된다.
협상이 제대로 진전되지 못할 경우 북미 양국 최고 지도자의 마음이 바뀔 수 있다는 진단도 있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중국과 한국의 지지가 강고해 미국의 도움이 그다지 필요치 않다고 판단할 수 있고 트럼프 대통령 역시 뮬러 특검 등 국내 정치 상황에 몰려 한반도 문제의 이용 가치가 떨어진다고 판단되면 얼마든지 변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다면 사실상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이 트럼프 대통령의 또 순간적인 변심에 의해서 어떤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지는 사실은 우리로서 굉장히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북관계 진전을 선도하는 것만으로는 비핵화 협상을 견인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동북아 세력 균형 차원에서라도 한미 동맹의 굳건한 기반 위에 미국과 보조를 맞춰 진행돼야 한다는 주문입니다. 이각범 이사장은 한반도를 둘러싼 세력 균형이 있어야 평화도 있을 수 있다면서 한미 동맹의 굳건한 토대 위에서 북한과 남한이 한 민족으로서 같이 번영하는 새로운 새해를 기대한다는 말로 토론을 마무리했습니다. BBS 뉴스 김복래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송년회와 신년회 등 모임이 잦은 연말연시에 한우 판매량이 최대 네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 쇼핑 사이트 G마켓이 지난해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한 달 동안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한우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오 배나 판매량이 늘어났고 그 다음이 수입 소고기, 닭고기, 국내산 돼지고기 순으로 증가폭이 컸습니다. 국립발레단이 올해 한국적 소재를 다룬 신작 호이랑을 발표합니다. 호이랑은 왕자 호동과 허난설헌, 수월경화에 이어 국립발레단이 세 번째로 선보이는 한국적 소재 전막발레로 오는 오월 여수와 울산에서 초연을 하고 십일월에는 서초동 예술의 전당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지난해 가장 큰 관심을 받은 학술 논문 주제는 블록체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술 논문 사이트 디비피아는 이천십팔 년 논문 이용수를 분석한 결과 십 위 안에 포함된 논문 중 네 건이 블록체인을 다뤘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최고 인기를 끈 논문 주제는 제사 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기해년 새해를 맞는 모든 분들의 마음, 무엇보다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비는 것이겠지요. 지난해보다 조금 더 나은 한 해를 보내기를 바라면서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고 부처님께 절을 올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경제가 회복하길 서원하는 기도 또한 적지 않았다고 하죠. 남북관계를 포함해 한반도 평화가 안착되기를 바라는 것도 새해를 맞는 모두의 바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희망찬 새해의 바람이 꼭 실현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이상으로 일월 이일 수요일 BBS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